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서영입니다. 오늘 가벼운 우산 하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전국에 소나기 소식이 있는데요. 현재 지리산 부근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리고 있고요. 이 지역에는 시간당 5mm 내외로 강하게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 또 강원 영동 일부 지역에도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아침 사이에 그치겠습니다. 서울, 경기는 낮 동안에 1mm 내외로 가볍게, 그 밖에 내륙 지역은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5mm 내외의 강한 소나기가 또 한 차례 지나가겠습니다. 당분간 오늘처럼 계속 대기가 불안정하겠는데요. 따라서 다음 주 초반에는 소나기 소식이 잦겠습니다. 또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는 남부지방과 강원 영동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곳곳에 소나기가 이어지기 때문에 미세먼지 걱정은 접어두셔도 좋겠습니다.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 예상됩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종일 구름 많겠고 낮 한때 소나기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 서울과 춘천 26도, 청주 28도로 어제보다 1, 2도가량 낮겠습니다. 남부지방 역시 구름 많다가 늦은 오후부터 소나기 내리는 곳 있겠고요. 낮 최고 기온 광주 29도, 전주와 대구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아침까지 일부 지역에 약한 비가 예상됩니다. 강릉 15도에서 19도의 기온 분포 보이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 전해상에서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오늘 진도 해역 종일 구름 많겠고요. 바람 어제와 비슷하게 불면서 물결은 0.5m 내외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